일단 다른 거보다 오늘 나가서 내가 기침을 어제 저녁에도 계속 기침 때문에 못 잤거든? 한인 병원에 한번 가서 약을 좀 타갖고 와야 될 것 같아. 일단 주사를 맞을 수 있으면 베스트고, 내 기억에는 호치민에서 주사 잘 안 놔줬던 것 같아.
아, 형.
근처인 것 같더라고. 내가 몇 군데 찾아보니까 멀지 않잖아.
아, 네.
한인타운 같은 데가. 거기 어디들 다 모여 있으니까.
가자.
가자. 왜 이렇게 아는 게 많아? 하노이 와서는 뭐만 얘기하면 막 네가 더 선수처럼 자꾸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 형, 지금 최근 2년 동안 저는 베트남을 한 5번, 6번 왔어요. 형 한 번도 안 왔잖아요. 아, 한 번도.
아, 나 진짜
그냥 제 그림자만 밟으시면 돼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이, 그래도 형이 여기 살았던 짬이 있는데.
하노이는 다른 나라예요.
오, 야, 추워.
아, 춥다니까요. 형 근데 이제 붓도 잘 잡네.
아, 이 정도, 에이. 아, 나 진짜 뭐 알려주려고 그러네, 자꾸 나를.
잘 나오네.
아,
아, 어딘지 알겠다.
응?
왜냐, 아니
뭐라고?
여기가 막 그 만남의 광장이에요. 여기가 저 이렇게 뾰족하게 생긴데 가깝네요.
아,
그냥 글로 찍을게요.
네, 형. 그 뒤에 입으시는 거 입고 다니시는 거 보면 가을처럼 입어.
아, 이게 느낌이 진짜 이상하다니까요? 베트남이 추우니까.
아, 쫄탱이 불렀네?
<laughs>
<laughs>
형 지금 모닝 비하하신 거예요?
왜?
쫄탱이?
아니 쫄탱이 귀엽잖아. 오, 돈 잘 세 이제?
이제요? 무슨 말이에요?
안 헷갈리고 잘 세냐고.
에, 뭐 그럼요.
헷갈릴 수 있잖아.
제가 헷갈린 적이 있었나요? 과거에?
그거 갔다가 뭐 좀 먹고 들어오자.
아니 지금 형이랑 갈 맛집이 산더미인데 이게 며칠 동안 집에서 한식만 드시면.
아, 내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혹시 가갖고 음식 먹고도 탈날까봐 안 먹은 거라니까.
예. 예. 아, 여기 의사 선생님 그 재촉해서라도 빨리 나왔어요.
아, 일단 몸이 우선이지. 내가 한국에서부터 기침을 딸고 와가지고 첫날 게다 너무 춥게 잤어. 호치민이라고 생각하고. 여기가 공원이었나봐.
네, 꽁비안.
반팔 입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 아무리 햇빛 싫어해서 그 입는 긴 옷과 지금 이건 생존형 긴 옷을 입고 있는 거라니까?
이건 패딩인데요?
옆에 분은 패딩 입으셨잖아.
<laughs> 심지어 롱 패딩인데요?
저쪽 어딘 것 같아. 여기는 거의 한국이야. 이쪽은.
아,
어? 내가 봤을 때 호치민에 있는 그 한인타운보다 타이트하게 모여 있어서 더 한인타운 느낌이 좀 더 많이 나.
맞아.
근데 주사를 맞고 싶다고 했던 거 아니에요?
아, 그건 내 마음이 아니라 이제 선생님하고 한번 얘기를 해서.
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밥 드시러 가셔가지고.
아, 식사하러 가셨대요, 선생님이? 그건 왜 들어오라고?
네, 1시 반. 일단 애들한테 말해서 뭐 약은 지어줄 수 있다고. 그러니까 형이 주사를 맞고 싶으면 1시 반 이후에 다시 와야죠.
아, 그걸 왜 지금 얘기해줬어?
형이 지금 앉아서요.
<laughs> 지금 의사 선생님 안 계세요? 아, 그래요? 지금 12시 5분인데?
아까 1시 반이라고 했거든요.
아, 그러면 약 처방은 해줄 수 있다고요?
원래 베트남이 처방전이 필요 없거든요.
아, 그래? 오, 어떻게 알아? 병원도 안 다니잖아.
그래서 약국이 많은 거예요. 처방전이 필요가 없으니까.
아, 다 맛있겠는데? 소곱창 쌀국수?
여기 시그니처 메뉴.
나는 기본 쌀국수를 먼저 먹고 싶은데? 나 이걸로 먹어야 되겠다. 뭐 펀냐?
여기가 가격이 비싼데 베트남 사람이 많네.
나 지금 한국에서도 쌀국수 안 먹은 지 최소 6개월 이상.
아, 오래됐죠. 네.
야, 와.
와, 냄새. 매콤한 향이 확 올라오네.
짜면, 아, 맛있겠다. 이게 근데 내 앞에 있어서 그렇지 사이즈가 큰 거야. 딱 봐도 크지. 이런 사이즈들이 잘 없잖아. 이게.
맛있게 드세요.
많이 먹어. 아, 면이 생각보다 엄청 얇은데?
왜 얇네? 진짜 후티유처럼?
맛있어.
어때요? 깔끔하지 않아요, 좀?
깔끔해, 깔끔해. 아니, 맛있어. 아니, 면이 씹을 필요가 전혀 없는 면인데?
그 기억나세요? 형이랑 저랑 한국에서 강남 가서 곱창 쌀국수 먹은 거?
요거 아이덴티티 시그니처 가져간 되지?
예. 예, 근데 훨씬, 훨씬 다르네.
이것도 맛있어? 아, 그래?
예, 진짜 다르네요.
나중에 그것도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아, 진짜 드셔보세요.
아, 진짜 먹어보라고?
예, 진짜 드셔보세요. 얼큰한데 맵지는 않고 나쁘지 않아요. 괜찮죠? 예.
맛있네. 약간 곱창전골 같은데, 진짜?
예, 그러니까 괜찮죠?
맛있다.
깔끔하지 않아요?
잡내도 하나도 없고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laughs> 나도 좀, 저도 좀 기대했던 것보다.
근데 쌀국수 맛은 아니어서 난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 본연의 쌀국수. 요거를 또 이렇게 담가 먹으면 기가 막히게 맛있거든. 약간 밥을 안 말아 먹어도 된다? 응?
맛있어요?
맛이 없을 수가 없네. 개인적으로 빤미를 더 좋아했는데 튀김빵이다 보니까 약간 그 기름 냄새가 좀 있는데 나는 그래서 맛있거든?
아, 살짝 튀김 맛 나서요?
근데 이걸 또 싫어하실 수 있으니까. 그럼 빤미 찍어 먹으면 이 맛이 똑같이 나요. 숙주만 없는 줄 알았는데 고수가 없네?
어디 없어요?
아니, 이렇게
따로 시켜야 되나? 좀 몸이 따뜻해졌어요?
너무 병원 안 가도 돼.
<laughs> 아, 여기가 병원이에요?
여기가 병원이네. 의사 선생님 여기 안에서 지금 요리하고 계신다, 내가 보기에는. 아니, 그거 먹으러 가자. 카페 소다.
또 춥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laughs>
가만, 가만, 그러면 다를 시키지 말고 뭔가 따뜻한 커피를 하나 마시던가.
예, 다 시키지 말고 조금만 시켜요.
좋은데? 아니, 하노이에서 잘 되는 이유가 있어. 아니, 좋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좋지? <laughs> 멘트가 그냥 거의 활어회야. 짱 카페, 하일리 카페냐.
사람 진짜 많네.
딱 내가 보니까 한국도 회사 다니는 사람들 점심에 밥 먹고 뭔가 가볍게 커피 마시잖아. 좀 뭔가 저렴하면 저렴할수록 더 많이 줄 서서 먹잖아.
일단은 주변 좀 분위기를 봤을 때 여긴 짜다 먹는 곳이에요.
무슨 그냥 아이스티 같은 간단한 거 이렇게 먹는 데야.
예. 먹까이 방류? 아,
특히 하노이에서 이걸 더 많이 먹는 것 같아, 호치민보다. 노력 대비 먹는 게 너무 조금이야. 그러면 따뜻한 걸로 시켰어?
네.
베트남에서 요거 이렇게 먹고 있잖아? 그러면은 베트남 사람 같은데 야구 선수가 이런 거 이렇게 입으로 해서 뜯어서 먹는 거 보면은 몸 잘 챙기면서 드신다 이런 느낌. 뭔 말인지 알아? 내가 한국에 있으면서 이런 걸 엄청 잊어버린 것 같아. 되게 여유 있게들 있잖아, 사람들.
그죠. 이 모습들이 좀 여유롭죠.
근데 한국에서는 막 밥 먹고 지금 우리 커피 마셨으면 이미 들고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막 먹잖아, 뭔가.
주차권 찍어주세요 하고, 예, 빨리 나가야 되니까.
급하잖아, 뭔가. 그전에 내가 집에만 좀 있어가지고 잘 못 느꼈는데 베트남을 잘 모르는 것 같아.
형 많이 까먹었다니까요.
그런 것 같아.
진짜로.
한 3년 동안 한 번 잠깐 며칠 왔다 간 거니까 그냥 언어만 까먹은 게 아니라 느낌을 다 까먹은 것 같아.
네, 형 많이 까먹었다니까요. 제가 봐도.
옛날이 뭔가 가물가물해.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근데 옛날에도 바쁘게 살았어, 되게. 하루하루 영상 찍고 뭐 이러느냐고.
너무 바쁘게 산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나중에는 진짜 뭔가 그거에 강박이 생겨가지고 여유라는 거를 즐겨본 적이 없는 거야.
저는 2, 3년 동안 휴가 써서 어디를 놀러 가본 적이 없어요. 그게 제일 크죠, 저는. 해외 사는데 다른 직원들은 뭐 하루 이틀이라도 호치민 근교를 여행 가보는데 저는 그런 적이 없어요.
좀 그러지 그랬어. 저런.
그럴 시간이 없었는데. <laughs>
근데 그만큼 많이 배웠잖아.
그 배운 걸 지금 써먹고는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도드라지게 잘하는 거 아니야. 와, 이걸 다 드시고 가시네?
그러네.
응?
<laughs>
아니야. 싸워. 이게 3,000 얼마잖아.
비싸네.
3,000 한 400, 500원 되는 건가?
네. 근데 아까 이 해바라기 씨가 600, 700원. 그러니까 커피가 지금 이렇게 나온 게 한 1200원, 1300원 하겠네요. 비싼 카페구나.
응? 나는 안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선생님 오셨나요? 네. 네.
들어오세요.
네네. 이거 저만 좀 나오게.
저희는 촬영은 안 돼요. 왜냐면 여기가 제 병원이 아니고 예, 저희 그 대표님 따로 계시고 하기 때문에 예, 허가는 따로 받고 진행을 하셔야 돼서 예, 좀 그거는 예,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주사는 맞았으니까 괜찮으시겠지?
괜찮아져야죠. 형, 여기서 또 이러다 가면 안 돼요, 또.
어딜 가?
이렇게 아프다가 한국 돌아가면 안 된다고요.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괜찮아지겠지. 약도 받아갖고 왔으니까. 너 바로 약속 갈 거지?
네, 저 좀 바빠가지고.
나는 좀 집으로 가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네.
여기 있는 마트나 뭐 하나 들렸다가 난 집으로 갈게. 뭐 할 말 있어? 자꾸 눈치 보게.
제 얼굴 잘 나오나 보려고.
<laughs>